전국 코코 전국을 진단해드린 렘군티비의 코너 속의 코너
전국 코코. 네.
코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들어오고 계시네요. 네 시 오 분 전이에요.
아하.
네.
어, 여기는 네 시 삼 분이네.
어, 네.
휴대폰은 몇일까?
시계가, 아, 네 시 사 분이네요.
네 시 사 분이네.
자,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어, 저번 주에 또 일정상 <laughs> 어, 촬영을 하지 못하게 돼서, 어, 지금 오늘 또 열었습니다. 한 이 주 넘은 것 같은데요.
네, 오랜만에 보니까 더 반갑죠?
네.
<laughs> 아, 오늘 채팅창상으로는 랑이 올레맘님이 일 등인데요. 보니까. 특별히 반갑습니다. 노란 사다리님, 아, 일 등 못했지만 너무 반갑고요.
으뜸이님, 아, 오늘은 좀 빨리 시작하네. 아, 원래 저희가 항상 세 시 전후로 했었는데 네 시가 이제 빨라졌다고 지금 <laughs> 생각을 하시네요. 예.
네, 그냥 뭐 알림 뜨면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부담 없이. 네, 일하다가 또 들어오시는 분도 계시네요.
네.
황금거북이님 반갑습니다. 오늘 또 뭐 최근에 뉴스가 하나 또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음, 뭐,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아마 다 아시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예.
네네.
너무 큰 뉴스이기도 하고요. 예. 또 어떻게 보면 그 뉴스로 인해서, 어, 부동산의 상황들이 많이 바뀔 수 있는 상황 뉴스라, 어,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 어떤 뉴스인지 아실까요? 뭐 채팅창을 막 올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떤 뉴스인지.
오늘 뭐 사진에는 오세훈 시장도 보이고 또 국토부 장관도 같이 보이고 뭐 그렇더라고요.
힌트가 막 나오고 있네요.
두 분이서 한 자리에 서는 경우가 잘 없는데 그쵸? 예전에 국토부 장관이랑 그 고 이전 서울시장, 네, 두 분이 이제 한 사진에 들어온 적은 잘은 없거든요.
그렇죠. 박원순 시장, 예. 그렇죠.
네. 아, 이사하려던 계획이 다 틀어졌어요.
어,
네. 이제 뭐 서울 재건축, 특히 이제 투기 과열지구에 내에 있는 재건축, 재개발.
그렇죠.
지금 뭐 땡땡땡 이후로는 조합원 지위 승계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
네.
결국은 이제 뭐 못 판다, 뭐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어요.
네. 황금거북이님이 제 첫 번째로 써주셨네요. 그래도 서울 재건축 조합 지휴 재개발 안전진단 이후 양도 금지.
음.
그래요. 오늘 저희 전국 콕콕에서는 어, 오늘처럼 이제 좀 중요한 이슈가 나온 날이기 때문에 어, 해당 이슈에 대해서 조금 다뤄보도록 하고요. 이 부에서는 오 분 상담 시간 또 빠뜨리면 섭섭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오.
또 한 분 어떤 상황에 대해서 듣고 답변해주는 시간을 가져가고요. 삼 부에서는 또 어김없이 전국 또 한번 이렇게 콕콕 해드리는 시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콕콕이죠.
자, 일 부는 지금 이제 우리가 앞에서 좀 풀었는데요.
네.
네, 장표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서울 재건축 안전진단 후 못 산다, 지금 이거거든요. 살 수는 있으나 사고 나면 조합원 지위를 못 받기 때문에 현금 청산된다, 뭐 지금 이런 이야기거든요.
네. 예.
그러면 못 산다는 이야기랑 똑같은 거죠.
예.
요거 관련해서 조금 이제 어, 원래는 뭐 어떻게 됐는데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지 기존 비포에 대한 거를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변경 전 기준부터 한번 말씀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지금 시행되기 변경 전에는 어떻게 돼 있죠?
네. 변경 전에는 투기 가열 지구 내에서 재건축 아파트는 조합 설립 이후에는 조합원 양도가 지위가 불가했었죠.
음, 그러면 조합 설립 이전에는 얼마든지 사고 팔 수 있는데 조합 설립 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거의 못 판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물론 이제 일부 뭐 십 년 동안 뭐 보유하고 오 년 동안 거주하고 이제 그런 특수한 분들은 팔 수 있었죠.
그렇죠. 예외사항 일부, 정말 일부 정도만 있고요.
그렇죠. 네, 네. 네, 지금도 그런 물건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긴 한데 말이죠. 음, 대부분 어쨌든 못 판다는 거죠.
그렇죠.
요게 이제 변경 전이었는데 지금 이것보다 더 앞당겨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어디까지 앞당겨진다?
안전진단 통과까지요.
아, 그러면 이제 안전진단 하기 전에는 상관없는데 안전진단 통과를 하면, 통과가 안 되면 상관없잖아요.
그렇죠. 네. 안 되면 상관없고요.
통과를 하면 D등급 이상 받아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통과가 돼서, 예. 그렇죠.
그리고 안전진단은 재개발은 없고 재건축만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게 이제 노후화돼서 되게 위험하다, 안전에 이제 뭔가 문제가 있다는 이게 합격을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그렇게 바뀌었네요. 뭐 크게 어렵지는 않죠. 근데 어쨌든 야, 안전진단이면 훨씬 앞당겨진 거예요.
그렇죠.
보유해야 되는 기간이 엄청 많이 늘어났네요. 이걸 좀 보기 좋게 이제 좀 정리해둔 뭐 뉴스 기사가 있어서 좀 발췌를 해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재건축 같은 경우에 현행은 조합 설립 인가 나면 이제 양도를 할 수 없는데 지금은 안전진단 통과하고 나면 양도할 수 없다.
안 된다는 거죠. 네.
물론 재개발에 대한 것도 밑에 나오기도 해요.
네.
자, 근데 이제 재개발은 좀 이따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사실 그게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이, 그, 이 법안 자체가 어떤 효과를 불러올 건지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아까 채팅창에서는 뭐 모든 게 다 틀어졌어요. 뭐 그런 분들도 있었어요.
네. 그러면 랭군님께서는 어떻게 앞으로 안전진단이 앞쪽으로 만약에 그전으로만 양도가 된다면 어떤 효과들이 나타날 거라고 좀 예상하시나요?
네. 네. 어, 어떤 변화가 있을까?
네.
사실 저는 어차피 조합 설립 단계나 안전진단 단계나 <laughs> 이게 빠른 건 매한가지거든요.
예. 네.
길게 또 가져가야 되는 건 매한가지인데 저는 그것만 달라진다고 보진 않아요.
음, 빠른 속도만 달라진다고 보지 않는다는 말씀이신지요?
그러니까 뭐 안전진단에 하나, 조합 설립 이후에 하나, 어쨌든 뭐 길게 가져가야 되는 건 매한가지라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것보다 밝히지 않은 내용들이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그게 뭐냐면 기존에는 그냥 대놓고 안전진단 무조건 탈락시키고 그랬거든요.
아, 예.
아니, 진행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지금은 대놓고 안전진단을 통과시켜줄 가능성이 좀 높아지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사업 속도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빨라질 거라고 봐요.
그렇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 이제 변화 예상되는 부분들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안전진단 통과를 하는 구역들이 되게 많아질 거다.
음, 그러겠네요.
그렇게 보는 거고요.
네.
과거에는 이제 서울시장, 박원순 시장이 만들어, 만들어놨던 안전진단 그 기준 항목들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것들을 이제 오세훈 시장이 전면 수정하겠다고 저번에 발표를 한번 했었고요.
정밀지수제.
물론 이제 우여곡절이 있기는 하겠지만, 그리고 이렇게 되면 졸라, 조합 설립하고 나서 이후 단계도 저는 전반적으로 다 빨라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 사업 속도가요?
네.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부분의 변화가 있냐면 기존의 재개발 재건축 있죠.
예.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저는 이번 풍선 효과로 인해서 프리, 이 프리미엄이 좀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도 봐요.
아, 기존에 있던 것들이.
네.
어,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 설명해 주시면 뭐, 뭐냐, 이해가 좀 더 쉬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
일단은 이제 우리가 결국은 돈을 묻어놓고 시간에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는.
근데 그 시간이 앞당겨진다는 소리예요.
그렇죠. 시간과 돈은 비례하니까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오억을 집어넣는데 그게 오 년 뒤에 얼마가 회수되는 거랑 팔 년 뒤에 회수되는 거, 그걸 연간 수익률을 따져보면 완전 다른 이야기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그런 변화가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미 진행되고 있는 어느 정도 속도가 많이 이제 진행된 사업 진행 상태가 많이 진행된 뭐 재건축 이런 것들에 투자해두면 그 속도가 더, 더 빨라질 게 예상되기 때문에 저는 프리미엄이 더 빨리 붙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러면 기존에 있는 것들도 확실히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면 또 되겠네요.
그렇죠. 이제 시작하는 것보다는.
음.
그리고 그 친구들이 만약에 프리미엄이 원래는 붙는 게 당연한데 조금 더 빠르게 붙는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붙게 되면 결국은 뭐냐면 미래 신축 아파트를 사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경우는 항상 안전마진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당장 이용할 수 있는 게 평당 일억인데 서른세 평짜리를 평당 일억 주고 살 수도 있지만 신축 아파트를 그게 아니라 오 년 뒤에 이게 신축으로 입주할 수 있는 걸 미리 사두면 그걸 평당 일억에 사는 사람은 없어요.
음. 예. 예. 예.
당연히 더 저렴하게 사는 거거든요. 근데 피가 더 많이 붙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근접하게 돼요.
그렇죠.
근접하는 건 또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신축 아파트가 다시 상승하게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재건축으로 인해서 신축 아파트까지 상승한다는 거죠.
음. 왜냐하면 기존 재개발 재건축을 거래를 못하게 되니까 더더욱 그냥 신축에 대한 니즈가 생길 거라고 보거든요. 전문 투자자가 아닌 이상은 어차피 재건축이 안 되면 신축을 사버릴 거예요.
그렇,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네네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재건축이 오르고 이 차적으로는 신축 아파트가 그 훈풍을 또 이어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재개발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죠. 재개발은 지금 정비구역 지정되면 지금 못 산다라고 바뀌는 것 같아요.
네.
기존에는 어땠을까요?
이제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는 이제 조합원 지위가 양도가 불가했죠.
야, 관리처분이면 굉장히 많이 온 거잖아요.
그렇죠. 거의 사업의 막바지라고 볼 수 있는 단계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일 지금 첫 번째, 예를 들어 그런 설립도 아닌 정, 정비지역, 예를 들어 미지정에서 예정지역에서 정비구역으로 이제 지정을 하려면 신청을 해야 하거든요.
조합 설립도 아니고, 아, 네.
그래서 신청을 해서 신청이 받아지면 이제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돼요. 이제 그 초기 단계까지 온 거죠.
야, 사실 정비구역 지정 전에서 정비구역 지정되는 그 찰나, 그 순간, 그 타이밍을 일반인들이 알기가 어려워요.
어렵죠. 예.
어. 왜냐면 저게 <laughs> 구역 지정이 돼야 비로소 그 지자체 홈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그 내역들이 나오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주민들 한번 의견 들어보고 시-, 지자체에서 결정해서 정비구역 이번에 포함 이렇게 딱 발표하는 거기 때문에, 야, 이거 내부 인력이 아니면 이거는 그 타이밍을 못 잡거든요.
그렇죠. 뭐 내가 관심 있는 한두 단지 정도는 가능했지만 전국에 있는 그런 걸 다 찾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애초에 원천 차단하겠다는 느낌을 저는 많이 받아요.
음.
그 사실 재건축 입장에서도 안전진단 통과될지 안 통과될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지자체는 알거든요.
뒤를 거들지.
통과하기 직전에 내가 매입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통과할 거니까.
그렇죠.
근데 탈락시킬 거면은 나는 바로 매입을 안 하겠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일반인들이 그거를 맞출 수 있는 게임은 저는 아니라고 봐요. 어떻게 보면 그냥 입지가 좋으니까 얘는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미리 그냥 장기로 보고 들어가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에 오지 않나 싶네요.
음,
좀 이렇게 도표로 한번 보면 지금 재개발 같은 경우는 현행은 관리처분 인가 나면 양도가 안 되는데 지금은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양도가 금지될 수도 뭐 이렇게 돼 있네요. <laughs> 네, 물론 아직 지금 뭐 완벽하게 확정 상태는 아니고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금지될 수도. 네. 그래도 법안이 국회 통과해야만 이게 확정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재개발 같은 경우는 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음,
노비님 생각했을 때는 어때요?
재개발 같은 경우는 당겨진다고 하더라도, 음, 생각보다는, 어, 관심들이, 어, 뭐 줄어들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뭐 재건축 같은 경우도 공시지가 일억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먼저 사실 선점한 거거든요.
네.
요즘 트렌드가.
네. 네.
재개발도 그렇게 좀 먼저 선점할 수 있는 수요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 재건축하고 재개발만 좀 비교해 보면 재건축은 투자자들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사실 그 이전부터 잘 없었어요.
네.
조합 설립만 되면은 이 양도가 안 되니까.
원래 좀 빨랐으니까. 그렇죠.
근데 재개발은 사실은 관리처분까지 가는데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거보다 훨씬 이전에 들어가서 조합 설립되고 나서 들어가서 얼마 있다가 팔 수도 있고 사업시행 인가나고 들어갔다가 나중에도 팔 수도 있고 뭐 방법이 되게 다양했는데 지금 이제 재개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앞당겨지니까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섣불리 들어가는 게 힘든 상황이 조금씩 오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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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이제 최근 트렌드는 말씀하신 것과 같이 초기 재개발 들어가는 게 조금은 유행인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조합 설립되기 이전에, 특히 이제 구역 지정도 되기 이전에 그렇게 가는 이유는 구역 지정 전에 들어가야지만이 다주택자도 취득세 중과가 안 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공시지가 일억 이하 이런 거 주택 매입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거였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어, 이런 상태에서 이 법안이 통과가 되면 그런 분들이 그대로 할 수 있을까요?
쉽지는 않죠. 왜냐하면 가져갈 수 있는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걸 언제까지 가져가야 되는 거죠?
분양될 때까지 가져가야 하는 거죠.
등기 칠 때까지 못 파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 중간 과정에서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첫 번째는 내가 이제 샀는데 중간에 이주비 대출이 나오지만 나는 못 받아요. 두 번째는 이제 뭐 보통 이제 감평가가 한 일억 정도 되는 걸 샀다고 가정했을 때 보통 뭐 인천에 뭐 분양하는 것들 기준으로 보면 분양가가 대충 한 서른세 평 한 사억은 하거든요.
예. 예.
그럼 분담금이 한 뭐 한 이, 삼억은 된단 말이죠.
그렇죠.
그랬을 때 그 금액에 대해서는 보통 십 퍼센트 내고 나머지 뭐 육십 퍼센트 중도금 대출 일으키고 마지막에 입주할 때 잔금을 내야 되는데 그 중도금 대출이 또 안 될 거란 말이죠.
그렇죠.
물론 그 부분은 뭐 조정지역이기 때문에 어차피 안 되는 부분이긴 해요.
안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초기에 들어갔다가 그 전에 팔고 나오려는 작전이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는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이, 삼억에 대한 분담금을 이제 자기가 온전히 실투금으로 낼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사람, 그 사람만 이 게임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결론 돈이 좀 있는 사람.
돈이 조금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정비구역 전에 들어가도 되고, 그게 안 되는 사람들은 아예 들어오지 못하게 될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고 보면 재건축 재개발이나 이제 소액이란 단어가 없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앞, 모든 게 앞당겨지다 보니까 사실은 앞당겨지면 좀 소액이란 얘기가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예, 그전에는 중간에 막 팔거나 초반에 팔기 때문에 어, 소액으로 들어갔다가 그냥 내가 소액 넣은 만큼 시세차익 팔 수 있는데 이게 다 앞당겨지다 보니까 꾸준히 가져가고 그거에 따라 뭐 개인은 상관없지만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모든 혜택을 거의 못 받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개발 사업 가는 데서. 그러다 보니까 추가로 투자금도 많이 들고 기회비용까지 좀 이렇게 사라지지 않나 싶긴 합니다. 다주택자 입장에서.
여유가 있는 분들은 거의 적금을 든 듯한 그런 상품이 되지 않을까.
<laughs> 아, 적금이 딱 적절하네요.
그냥 넣어놓고 아무도 뺄 수 없는 거, 중간에 이걸 깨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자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가만 넣어놓고 한 십 년 정도 예전보다 속도가 더 빨라져서 어, 한 칠 년 내에 완성이 되는 걸 그냥 가져가면서 완성이 되고 나면 시세가 확 분출하는 그냥 그런 상품이 되어간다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이자 높은 적금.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 그렇죠. 이자는 한 백 배 높은 적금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이자는 높아야죠. 네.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어떤 제 개인 종합 의견을 좀 요약해 보면, 어, 기본적으로 저는 재개발하고 재건축이 있을 때 재건축은 원래 재개발보다 속도가 빠르거든요.
아무래도 조합 똑같이 설립되고 나더라도 그 이후 속도가 빠르거든요, 재건축은.
그렇죠.
왜냐하면 재개발 같은 경우는 뭐 누구는 다 쓰러져가는 골목길에 일억도 안 되는 집을 갖고 있는 반면 누구는 코너에다가 막 사천까지 올려가지고 집값이 막 십억을 넘는 경우도 있고, 그분들의 모든 사항을 조율해야 되는데 의견의 합치가 잘 안 되잖아요. 근데 뭐 아파트 재건축 같은 경우는 누구는 이십사, 삼십삼, 그 두, 두, 세 가지 분류만 그냥 통일시켜주면 되니까 어떻게 보면 재건축이 빠른데 서울은 예외적으로 많이 느렸어요.
네, 재개발.
왜? 안전진단부터 통과를 안 시켜주고 그 이후부터 뭐 교통평가부터 시작해서 뭐, 뭐 옆에 있는 곳이랑 속도를 맞춰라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못하게 하니까.
그렇죠. 다 탈락을 시키는 거죠. 아, 네.
근데 이제 앞으로는 재건축 속도가 빨라질 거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조금 소액으로 뭐 빨리 들어가서 조금 빨리 팔아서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재개발이 인기였는데 앞으로는 어차피 장기전으로 들어가야 될 거, 입지가 다 완성되어 있는 재건축, 재건축의 수요가 더 많아지겠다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어요.
음, 음, 과거에는 재건축이 짧았는데 재개, 재건축하고 재개발가 어차피 길어질 거니까.
네. 네.
그러면 입지 좋은 곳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앞으로 이제 뭐 안전진단 통과 관련 뉴스들이 엄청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해요.
어, 서울에서 근데 사실 안전진단 통과 뉴스를 안 본 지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계속.
사실 거의 못 봤는데 와, 그런 뉴스가 나오면 어, 좀 새롭긴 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관심사가 투기과열지구 내에서는 그러한데 그러면 조정지역은 어떻게 되냐.
아,
예를 들어서 부산에 있는 재건축인데 안전진단에서 통과 못한 곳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곳들은 속도가 좀 붙을까?
음, 조정지역인데 어차피 규제가 없기 때문에
거기는 투기, 투기가 아니니까.
네, 제재가 없죠. 기존 기존 제한 뭐냐 그 조건대로 진행이 되는 거죠. 네.
네네. 그런 구역들은 또 인기가 다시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음, 음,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서울만 논할 건 아닌 것 같고 다른 광역시에서 조정지역인 곳의 재건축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는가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것도 포인트가 되겠네요. 어,
그리고 이제 저는 서울에서는 재건축 아파트가 이제 금이 환영하는 시대가 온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예전으로 따지면 그 뭐죠? 그 어, 암행어사 뭐 힘들게 자라다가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하고 와가지고 갑자기 암행어사 출두하듯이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래서 이제 모든 관심이 이제 서울 재건축으로 쏠리게 되면
네,
여기서도 저는 양극화가 더 벌어질 거라고 보거든요.
아, 재건축 안에서도 양극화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 뭐 이제 안전진단 통과한 구역이 있는 반면 지금 사업시행인가 통과하고 막 관리처분하고 뭐 그런 곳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사업이 완성된 곳. 네.
음. 기왕이면 이제 가장 빨리 수익화할 수 있는 곳에 들어갈 거라고 봐요.
아, 그럼,
왜냐하면 안전마진이 확실하게 보이는 구역들이 있을 거거든요.
음,
그것들을 기왕이면 먼저 선점하고 그게 너무 많이 올라서 안 되겠다 싶으면 조금 더 앞단계, 앞단계, 앞단계로 가는 게 자연스럽거든요.
음,
시세도 그렇게 움직이기도 하거니와 이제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 내에서도 그 사업 단계별로 저는 양극화가 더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
음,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렇지만 좀 길게 놓고 보면 결국은 얘가 오르면 시간 지나서 이쪽도 따라 올라간다. 그래서 뭐 예전에 이제 서울 아파트가 오르고 시간 지나서 인천 아파트가 올랐듯이 또 서울이 오르고 광역시가 올랐듯이 예, 그런 맥락으로 흘러갈 거다라고 봐집니다.
네. 뭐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를 들어 입지는 엄청 좋은데 단계는 진짜 초기 단계.
네, 네,
근데 입지는 좀 떨어지더라도 사업 속도가 좀 빠른 단계.
네.
아마 이런 두 곳에서 고민을 많이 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아, 그렇긴 하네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재건축 아파트가 이제 시세가 분출하게 되면 그 이후의 흐름은 결국은 신축 아파트로 또 갈 거라고 보거든요.
음.
신축 아파트가 오르면 그 이후 흐름은 어떻게 될까요?
또 구축으로 흘러가죠.
<laughs> 당연하죠.
그렇죠.
왜냐면 그 신축과 구축의 경계선이 애매하거든요.
음.
이 년 차에서 그러면 이 년 차가 오르고 나면 오 년 차가 오르지 말란 법이 없잖아요.
그렇죠.
오 년 차가 오르면 팔 년 차가 오를 거고, 팔 년 차가 오르면 십 년 차가 오르는 거고, 그러면 이십 년 차가 오르는 거고, 그렇게 저는 쭉 흘러갈 거라고 보거든요. 다만 이제 핵심은 뭐냐면 이걸 하는 목적이 왜 여당과 야당이 이걸 지금 하고 있느냐.
음, 그거 중요하죠.
원래 한 명은 찬성하면 한 명은 반대를 해야 되는데 둘 다 지금 악수를 했거든요.
네. 네.
도심 내, 서울 도심 내 공급을 해야 된다는 거에서 같은 의견을 냈다고 봐요.
음, 공감하는 거죠. 그 두 구에 대해.
네. 다만 여당은 이거를 민간 주도가 아니라 공공 주도로 해보려고 하는 거고, 음. 야당은 민간 주도로 해보려고 하는 속셈만 조금 다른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네.
근데 중요한 건 그 공급을 얼마나 많이 해주느냐에 따라 결국은 이 서울 부동산이 시세가 뭐 더 많이 오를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안정화 단계가 될 수도 있다라고 봐지는 거죠.
그게, 그렇죠.
얼만큼 많이 허용해 주냐에 따라. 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좀 재미있는 상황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그러니까요.
어쨌든 서울 부동산 시장의 미래는 단기 이 년 동안 봤을 때 이 재건축 아파트 시세가 어떻게 흘러가느냐, 저는 여기에 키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 야, 깔끔한 결론 내주셨네요. 키는 재건축 아파트, 서울은 재건축 아파트로 풍선 효과를 받거나 아니면 낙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시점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서울 재건축 뭐 관련해서 뭐 재개발 포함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